제가 대학교 다닐 때 원룸에서 자취 생활을 하며 실제로 경험한 무서운 이야기를 들려드리고자 합니다. 제가 다녔던 대학교는 기숙사가 있었는데 집과 학교 사이의 거리가 먼 학생 순으로 배정되었습니다. 친한 대학 친구와 저는 기숙사를 신청했는데 그 친구만 배정을 받아서 아쉽게도 저만 원룸을 얻어야 했습니다. 기숙사 공고가 났을 때는 이미 원룸 예약 시즌이 끝나 방을 구하기가 쉽지 않았고 같은 가격이라도 시설이 열악한 방만 남아 있었습니다. 저는 조용한 방을 선호해서 고르고 고르다가 어느 원룸 건물 꼭대기층의 복도 끝에 있는 방을 1년 계약하고 보증금을 드렸습니다. 하지만 그곳은 원룸이라기보다는 고시원에 가까웠고 지하실에 밥솥과 냉장고, 세탁기를 다른 사람들과 공동으로 써야 했습니다. 건물 옥상에는 중앙을 가로지르는 빨래줄이 있고 구석에는 파란색 대형 물탱크와 우범지역처럼 보이는 흡연구역이 있었습니다. 특히 원룸 주인은 전기와 가스를 아끼는 구두쇠였기에 복도는 항상 어두웠고 가끔 뜨거운 물이 나오지 않아 찬물에 씻을 때도 있었습니다. 첫날 제가 짐을 들고 원룸에 가보니 작년에 졸업한 여학생이 가져가지 않은 손거울과 빗, 화장품과 여자 옷이 문 옆에 쌓여 있었습니다. 저는 원룸 주인에게 그 물건들을 치워달라고 부탁했지만 원룸 주인은 전 여학생이 아직 가지러 오지 않아 치울 수가 없다고 거절했습니다. 원룸 안에는 침대와 책상, 화장실이 있었는데 이상하게도 샤워를 할 때마다 저 혼자만 있는 방에서 향긋한 여인의 향기가 진동했습니다. 전 여학생이 흘린 샴푸가 없는지 화장실을 물로 대청소까지 해봤지만 원래 수돗물에서 풍기는 향기처럼 여인의 향기는 전혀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저는 변태성욕자가 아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그 샴푸 향기가 포근하게 느껴졌고 혼자 사는 외로움을 달래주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원룸에서 산 지 한 달 만에 몸 곳곳에서 벌레에 물린 듯한 자국들이 생기는 원인 모를 피부 트러블을 겪게 되었습니다. 원룸 주인에게 허리에 생긴 자국들을 보여주었더니 제가 집에서 가져온 옷이나 이부자리에 빈대가 숨어서 들어왔다며 저를 탓했습니다. 저는 1년만 버티고 다른 원룸으로 이사갈 생각에 매트리스를 소독하고 빈대약을 사서 뿌렸지만 조금도 나아지지 않았습니다. 결국 수돗물로 인한 피부 트러블이 의심되어 샤워기 필터로 수돗물을 걸러서 씻기 시작하자 벌레에 물린 것 같은 자국들이 점점 사라졌습니다. 보통 샤워기 필터는 필터에 이물질이 쌓이면 물살이 약해지기 때문에 교체가 필요한데 필터 수명이 유난히 빨리 소진된 것으로 기억합니다. 특히 교체된 필터에는 중국집에서 짜장을 볶을 때 쓰는 기름 덩어리인 라드 같은 끈적한 점액이 가득했는데 혀에 닿으면 짭짤한 맛도 났습니다.
어쨌든 원룸 문제가 해결되자 계절학기 수강과 군대에서 휴가 나온 친구들과 술자리를 하느라 정신이 없어 그 일은 그냥 잊고 지냈습니다. 2학기가 시작된 어느 날 샤워 필터가 다시 막혔고 교체하면서 살펴보니 안에 여성의 것으로 보이는 긴 머리카락이 엉켜 있었습니다. 깜짝 놀란 저는 그 머리카락을 들고 원룸 주인에게 항의했더니 옥상 물탱크를 청소할 때가 됐다며 청소업체에 전화를 걸었습니다. 다음날 오후 학교에 가기 위해 원룸을 나서는데 원룸 건물 앞에 구급차와 환자 이송 침대가 있었고 사람들이 모여 구경하고 있었습니다. 궁금해서 구경꾼들 사이에 서서 의료 폐기물로 표시된 비닐을 들고 가는 소방관들을 지켜보다가 수업에 늦을 것 같아 서둘러 출발했습니다. 수업을 마치고 돌아오니 구경꾼들은 돌아가 없었고 제가 했던 항의 때문인지 문 옆에 쌓여있던 전 여학생의 물건들은 치워져 있었습니다. 오늘 봤던 취업난으로 극단적인 선택을 한 사람을 떠올리며 씁쓸한 마음으로 담배를 피우던 중 갑자기 누군가가 문을 쾅쾅쾅 두드렸습니다. 황급히 담배를 끄고 문을 열자 원룸 주인이 문 앞에 있었고 옆에는 경찰관들이 서 있어서 깜짝 놀랐습니다.
무슨 일이신가요?
어휴, 담배 냄새. 학생 방 안에서 담배 피우면 냄새 배.
아, 예. 죄송합니다. 근데 경찰은 왜?
땡땡땡 씨 본인이십니까? 신분증 좀 주시죠.
저는 지갑에서 주민등록증을 꺼냈고 층간 흡연으로 경찰에 신고당한 게 난생 처음이라 두 손이 벌벌 떨렸습니다.
제가 군대 문제로 좀 불안해서요. 다음부터는 꼭 옥상에서 피우겠습니다.
수상하게도 이 학생이 처음으로 그 머리카락을 봤습니다.
학생, 이 긴 머리 여성 여기서 살았었는데 본 적 있어요?
아니요. 처음 보는 얼굴입니다.
경찰관은 어떤 긴 머리 여학생의 학생증을 보여줬는데 사진 위에는 범행 현장에서 막 가져온 것처럼 보이는 얼룩덜룩한 물때가 남아 있었습니다. 때마침 인터넷에서 본 성범죄 무고의 대처 방법들이 주마등처럼 제 머릿속을 스쳐 지나갔고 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저 무슨 일인지 모르겠지만 제가 피의자가 된 거면 무엇 때문인지는 알 권리가 있다고 생각하는데요.
이 여학생 오늘 아침에 옥상 물탱크 청소하다가 나왔어. 뼈와 살이 다 분리돼서 물탱크도 바꿔야 돼.
네?
그러자 경찰관의 원룸 주인에게 눈치를 주듯 한번 힐끗 보며 다시 말하는 것이었다.
아직 피의자 신분은 아니고 2월부터 여기서 목격했던 거 있으면 다 말해봐요.
저는 전 여학생이 옥상 물탱크에서 백골 변사체로 발견되어 소름이 돋았고 제가 유력한 용의자가 된 것 같은 불길한 느낌에 휩싸였습니다.
그리고 경찰관에게 샤워기 필터를 사용하게 된 경위를 설명할 때는 그동안 시체물로 씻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어 등골이 오싹해졌습니다. 아무 말 없이 제 말을 듣던 경찰관들은 필요하면 연락하겠다며 돌아섰고 저는 경찰관들과 함께 가려는 원룸 주인을 불러 세웠습니다.
아니, 선생님, 이게 무슨 날벼락이에요? 전에 살았던 학생이 죽었다니요?
그게 알고 싶거든 경찰한테 가서 물어보쇼.
2월부터 물탱크에 시체가 있었다는데 제가 지금까지 씻고 먹었던 물이 막말로 시체물이에요?
여보쇼, 학생. 학생에게도 피해가 갔지만 우리 건물의 재산도 망가진 거야. 알아?
말을 끝내고 돌아서는 원룸 주인의 모습에서 저는 다른 사람의 생명과 자신의 재산을 동일시하는 금전만능적 사고의 편린을 보았습니다. 짐을 싸서 바로 다음날 친구 기숙사 방으로 갔고 기숙사 규정상 함께 잘 수가 없어서 근처 찜질방에서 생활하며 2학기를 마쳤습니다. 다행히 경찰에서 출석하라는 연락은 오지 않았고 나중에 그것이 알고 싶다와 유사한 프로그램에서 제게 인터뷰를 요청했지만 거절했습니다. 그리고 대학을 졸업할 때까지 그 원룸 건물로 이어지는 골목 입구를 지날 때면 시체물로 씻던 제 자신이 생각나서 몸서리가 쳐졌습니다. 학생 때는 순수해서 원룸 주인이 침묵과 변명으로 책임을 벗으려는 모습을 이해할 수 없었지만 졸업 후 사회생활을 해보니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자취한 경험은 원효대사가 유학길에 썩은 해골물을 마시고 모든 것이 마음가짐에 달려있다는 것을 똑같이 깨닫게 해주었습니다. 그래도 제게 아직 양심이 남아서인지 큰 죄를 짓고도 속죄의 모습이 없는 사람들을 보면 같은 한국인이라는 것에 회의감이 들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모든 것이 제 마음가짐에 달려있다는 교훈처럼 다른 한국인들과 어울릴 수 있으려면 저 역시 썩어야 한다는 것을 다시 깨닫게 됩니다.